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퇴촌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일, 이 차 분양을 완판하고 삼 차 세 개동 스물네 세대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하남 강동으로 이동이 용이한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해 있고요. 하남 미사지구 스타필드까지는 자차 이십 분으로 수도권 접근성이 좋은 현장입니다. 송파 양평 고속도로 개통 확정으로 완공 후에는 서울까지 약 십오 분대 진입이 가능하겠고요. 퇴촌 시내에 인접한 광동리에 위치해 있어서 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도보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도수초등학교와 광수중학교가 인근에 있어서 학군도 아주 좋습니다. 빌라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한 삼 차 분양 중인 세 개동 스물네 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주차 공간은 자주식 일렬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입구 쪽에는 경비실이 설치되어 있고 아이들 놀이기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경사로로 되어 있어서 자전거나 유모차 다니기 아주 좋겠네요. 공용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과 좌측 벽면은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는 아이보리톤에 풋통이 포함된 신발장이 깔끔하게 네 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도 아이보리톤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는 공용욕실이 있고 주방, 좌측 안쪽으로는 중간방이 있는 구조고요. 우측 안쪽에 안방과 거실, 현관 옆으로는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현관 옆에 있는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아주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이 현장은 모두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공용욕실입니다. 모듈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논슬립 타일에 샤워부스 안쪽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온도관리와 습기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거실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발코니 통창은 현대제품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육 인용 이상 놓을 수 있을 만큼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쪽으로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 위쪽으로는 엘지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 개방감도 굉장히 좋네요. 거실이 폭과 길이가 굉장히 넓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이 발코니 통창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안전하게 철제 펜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멋스러운 식탁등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식탁처럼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에는 하치 제품에 유에스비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냉장고 두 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기역자 구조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장은 디귿자 구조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밥솥 배치 공간도 있고요. 주방 상판의 조리 공간도 꽤 넉넉합니다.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좋겠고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 그 위쪽으로는 거실과 맞통풍에 좋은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하치 제품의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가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불투명 유리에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논슬립 타일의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이쪽으로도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위쪽으로는 이 구 가스레인지와 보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탁월하겠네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가 하나 더 있으신 분들은 이쪽 공간에 놓으시면 안성맞춤이겠습니다. 이제 아트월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창호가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안방입니다. 안방 창문 위로도 엘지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서 침대만 두시고 생활하기 좋은 안방 공간이네요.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 문은 다크 그레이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입니다. 정면에는 수납하기 좋게 컬러박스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이불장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으로 의자만 두시고 화장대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디귿자로 시스템장이 잘 짜여져 있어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넉넉한 공간이겠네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 좋겠습니다. 이 맞은편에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잘 나온 부부욕실입니다. 아이보리톤 타일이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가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와 젠다이 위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 안쪽으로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겠고요. 샤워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 탁월하겠네요. 이제 안방 앞쪽에 있는 중간방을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중간방입니다. 이 방 역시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발코니 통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네요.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 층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안방과 중간방 사이에 복층 계단이 안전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입니다. 계단 올라오자마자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이 층 세대와 맞먹는 높이입니다. 이쪽으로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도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복층 안쪽으로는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층고가 낮은 쪽은 붙박이장을 잘 짜드렸고요. 이쪽으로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옆으로는 복층 욕실이 있습니다. 불투명 유리에 미닫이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복층 욕실입니다. 굉장히 넓은데요. 밑으로 양변기와 세면대, 뒤쪽으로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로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실용적인 욕실입니다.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복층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복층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난간은 안전하게 철제 펜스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바베큐 파티장이나 홈카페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 앞쪽으로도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아주 고즈넉한 광경입니다.